여러분들은 연간 몇 프로 정도의 목표 수익률을 가지고 투자하세요? 아니면 오랜 기간 투자를 하셨다면 연간 몇 프로 정도의 연평균 따졌을 때 수익을 내셨어요? 제가 자산관리를 해드리는 고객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간 10% 아니면 5에서 10% 정도만 해도 충분히 만족하시는 수준이라고 말씀들을 하십니다. 제가 투자해본 결과 한 10년 가까이 투자했거든요. 연간 평균으로 따졌을 때 한 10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어떤 해는 마이너스도 있었고요. 작년이나 저작년 같은 경우는 20% 넘은 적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항상 10% 정도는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우리는 무조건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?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 직장인들이 연봉을 10%씩 매년 올린다? 불가능하지 않습니까? 회사에서 그렇게 올려주던가요? 물가 상승률 2, 3% 정도까지만 올려줘도 감사한 일인 거죠. 네, 그러면 방법은 아끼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이 얘기는 너무 평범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만난 사장님은 그 얘기를 평범하게 하시진 않더라고요. 왜냐하면 한 달에 10만 원, 20만 원 정도 아끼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. 네, 그분 말씀으로는 그게 10만 원을 아낀다고 해서 당장 부자가 되진 않는다. 대신에 10만 원을 아끼는 습관을 가지게 되면 내가 수입이 늘어났거나 뭔가 사업이 잘 되건 직장에서 돈을 더 많이 벌게 되든 돈이 불어났을 때 그때에도 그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그때 돼서 큰 힘을 발휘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. 저는 그 얘기를 들으니까 공감이 확실히 가더라고요. 지금 제가 벌 수 있는 돈은 한 달에 몇백만 원은 벌지만 적금으로 내가 모을 수 있는 돈은 사실 100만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. 그 중에 10만 원은 10%라는 아주 큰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금액이죠. 이 10%라는 게 쉬워 보이지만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평균 10% 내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. 그런데 이 아껴서 10%는 매월 확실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술자리 한번 덜 가서 골프 치시는 분들은 골프 라운딩 한번 덜 가면 2, 30만 원이 아껴집니다. 그런 습관들을 조금씩 아끼는 습관들은 지금 당장에는 큰 힘을 발휘할 수 없겠지만 내가 수입이 늘어나고 직책이 올라가고 또는 투자해서 뭔가 돈을 자꾸 벌어서 돈이 많이 생겼을 때도 그때도 그런 소비 습관을 가지게 되면 그 힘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힘을 발휘하게 될 겁니다. 왜냐하면 사람은 대부분 이런 얘기를 하죠. 버는 만큼 쓰게 된다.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급여가 늘어나는데 적금의 크기는 늘어나지 않는 것을 실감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? 연봉은 확실히 올랐는데 적금의 금액은 똑같아요. 아니면 오히려 줄어들고 있어요. 그게 제 소비 습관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. 와이프랑 같이 돈을 아끼는 쪽에 지금은 더 많은 노력을 기하고 있습니다. 그게 지금은 큰 힘을 발휘할 수 없을지 모르지만 나중에 시간이 흘렀을 때 제가 큰 자산가가 됐을 때는 더 빨리 돈을 모으게 되는, 더 돈이 빨리 불어나게 하는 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더욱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